했습니까? 여러분들을 동지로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노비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평화 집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절대 불법을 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백 명이나 구속됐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경고했을 때 불법 집회를 안 했다면 젊은 청년들이 고통받을 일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그 뒤에 우리에게 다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 일도 안 했어. 전광훈 목사와 신혜식이 했어. 한 줌도 안 되는 세력들이 나서서 우리를 음해합니다. 왜냐? 광화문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단호히 이러한 현상을 배격합니다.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한 줌도 안 되는 세력들이 지금 국민의힘을 흔들고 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전당대회입니까? 이건 개그 콘서트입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철저한 비폭력 평화 집회를 이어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더 크게 당할 거, 우리 자체가 도덕적으로 완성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불법을 묵인하고 부패를 묵인하고 그걸 옹호하는 집단들이 있습니다. 이래서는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전광훈 목사님 노무현 정권에서 싸웠습니다. 저는 투옥이 됐고 모든 책임을 뒤집어 썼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전광훈 목사님 세 번이나 구속당했습니다. 그리고 싸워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전광훈 목사님, 우리 광화문 애국세력 존중합니까? 한 줌도 안 되는 세력이 문제를 일으키고 돈 뿌리고 별짓 다 하더니 이제 광화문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다. 이거 용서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또 하나 말씀드립니다. 오늘 보니까 저보고 배신자래. 제이티비씨 나갔대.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이 얘기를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보수 진영이 할 때 그 누구도 귀담아 듣지 않고 오히려 저를 독박서라고 한 명도 없던 협박했던 기자들이 제가 이 문제가 심각하니 외부에 알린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그 말 한 작자 제이티비씨뿐만이 아니라 한겨레 모든 언론 다니면서 정치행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지네들은 뭐든지 할 수 있다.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정치도 할 수 있고 니네들을 비판할 수도 있고 니네들을 조종해서 깜빵해보낼 수도 있다. 우리를 노비처럼 생각하는 자들, 이걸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노비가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나갈 애국자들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자존심을 가지십시오. 우리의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부패한 자를 옹호하고 우리가 불법을 옹호한다면 우리는 이재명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주인이기 전에 우리가 더 깨끗하고 더 완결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재명의 백현동, 대장동 공격할 때 우리가 불법 뇌물을 받아먹었다면 이것 또한 비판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지 못하고 맨날 이겼다고 한들 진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위기에 와 있습니다. 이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더 가열차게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 우리 광화문 어설픈 부분이 있습니다. 보기에 따라서 눈 찌푸리는 부분도 있지만 그 진정성을 보고 우리는 끝까지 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신.